안녕하세요. 가치투기꾼의 삼 분 주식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신 글로벌 메타버스 플랫폼 로블록스의 주가 상승 요인과 최근 시세에 대해 짧게 살펴보겠습니다. 로블록스는 전 세계 어린이와 청소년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메타버스 게임 플랫폼입니다. 이 플랫폼에서는 사용자들이 직접 게임을 만들고 플레이할 수 있어 지속적인 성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시가총액은 약 사십칠조 원에 이르며 글로벌 게임 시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대형 게임사로 자리 잡았죠. 로블록스는 최근 삼 분기 실적 발표로 많은 투자자의 주목을 받았는데요. 수익은 전년 대비 이십구 퍼센트 상승한 구억 천구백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예약금 또한 삼십사 퍼센트 증가해 십일억 이천팔백오십만 달러로 성장했습니다. 특히 일일 활성 사용자 수가 이십칠 퍼센트 증가하여 팔천팔백구십만 명에 도달했으며 총 플레이 시간도 이십사 퍼센트 늘어나 이백칠억 시간에 달했습니다. 이러한 실적 성장 덕분에 로블록스가 앞으로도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유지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시월 삼십일일 실적 발표 이후 로블록스의 주가는 하루 만에 약 십구 점 팔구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예상을 뛰어넘는 실적이 큰 이유였는데요. 메타버스 플랫폼으로서의 성장세가 지속된 덕분에 많은 투자자들이 긍정적인 반응을 보인 것으로 분석됩니다. 하지만 투자자 입장에서는 주의할 점도 있는데요. 로블록스는 현재 성장성이 인정받고 있으나 아직 적자 기업입니다. 목표 주가 컨센서스는 사십오 점 팔팔 달러로 제시되었지만 현재 주가는 이를 초과해 오십일 점 팔이 달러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주가 변동성에 민감할 수 있으니 장기적인 투자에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로블록스의 삼 분기 실적과 주가 급등 이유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앞으로도 기술적 분석과 시장 동향을 꾸준히 지켜보며 투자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해당 영상에 대해서 더 자세한 내용을 원하신다면 댓글창에 링크로 들어오시거나 네이버에서 가치투기꾼의 주식 메모를 검색해주세요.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